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6장 5절로 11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성령시대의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하여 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인식 가운데 하나는 자기가 살고 있는 시대에 대한 바른 인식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으면 아니 됩니다. 지금은 자유민주주의 시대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자유민주주의에 살면서도 옛날에 왕정시대, 임금이 주가 됐던 그런 시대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시대착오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하는 이 시대는 어떤 시대인가를 바로 알고 신앙생활을 해야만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시고 성령께서 보증하시고 역사하시는 신앙인으로서 신앙인답게 살고 신앙인에게 약속된 모든 축복과 승리를 얻을 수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은 교회 시대입니다. 교회 시대는 바로 성령 시대고, 그래서 우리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처음 교회가 탄생한 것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탄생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교회 시대, 즉 성령 시대가 되어지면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이 시대가 무엇인지를 바로 알고 신앙생활을 해야만 우리가 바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과 주님 앞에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소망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교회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소망을 가지고 사는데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우리가 잘 아는 에베소서는 교회서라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1장 23절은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고, 그리고 3장 20절은, 에베소 3장 20절은 우리의 생각하는 것이나 원하는 모든 것이 능히 하실 이에게, 지금은 교회 안에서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한다. 즉 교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교회 시대는 성령시대고 이 성령시대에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무엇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하는 것을 바로 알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오늘 요한복음 16장 5절로 11절은 바로 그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말합니다. 내가 이제 얼마 아니면 다시 하늘 아버지께로 돌아갈 것이다. 그렇게 제자들이 얼굴에 근심을 띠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그걸 알고 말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돌아간다고 하니까 너희 묻는 자도 없고 얼굴에 근심이 가득한데 내가 실상을 이야기하면 내가 아버지께 가는 것이 가지 않는 것보다 너에게 더 유익이다. 왜냐하면 내가 아버지께 가지 아니하면 다른 보혜사인 성령을 보낼 수 없지만 내가 아버지께 가야 아버지께 부탁해서 인간 보혜사인 나 아닌 영으로 오시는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면 그게 너에게 더 유익이다. 왜 유익이냐? 나도 보혜사지만 나는 인간으로 왔기 때문에 지역적인 제약을 받아. 내가 예루살렘에 있으면 사마리아에 있을 수 없고, 내가 예루살렘에 있으면 갈릴리에 있을 수 없고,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청년 나사로가 예루살렘 베다니에 죽었을 때도 나는 예루살렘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를 죽는 걸 못 막았지 않느냐. 그러나 다른 곳에서 성령이 영적 영인 성령이 오시면 일시에 지역에 제한도 안 받고 시간도 제한 누구에게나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교회 시대에 온 세상에 믿는 자 속에 성령이 함께 계시는 것처럼 성령이 오셔야 너에게 더 유익이다. 인간으로 와서 제한받는 나보다 영으로 오셔서 시간에도 장소에도 상황에도 제한받지 않는 성령이 오시는 것이 너에게 더 유익이다. 그렇게 설명하시면서 이제 성령시대가 되면 어떻게 바뀌어지느냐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8절은 성령이 와서 어떻게 하느냐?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할 건데, 죄에 대해라 하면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 게 죄고, 의에 대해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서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는 것 때문에 의고, 심판에 대해서는 세상 임금 마귀가 쫓겨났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성령시대가 오면 과거 율법시대와 죄에 대한 개념이 달라지고 기준이 달라지고 의에 대한 기준이 달라지고 세상 임금의 자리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죄에 대해서 어떻게 바뀌어지느냐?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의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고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기 전에는 행위의 문제가 죄였습니다. 율법은 이거는 하지 마라, 이건 해라. 그래서 하지 말 것을 하면 죄고 해야 될 것을 안 하면 죄입니다. 그 죄를 지면 반드시 그 죄에 대한 형벌이 주어져 있고 그것이 마침내는 심판으로 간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6장 23절은 그 결과는 죄의 값은 사망이다. 그렇게 말해요. 즉 죄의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 행위에 있는데 첫 번째 행위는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인류의 수인 아담과 이브가 잘못한, 그래서 유전은 유전죄에 대한 죄가 있고 그 다음에 태어나고 나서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를 할 수밖에 없는 자범죄가 죄어져서 그 죄의 결과는 행위에 따라서 결국은 다 심판받아 멸망에 갈 수밖에 없다. 즉 지옥 갈 수밖에 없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모든 죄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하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아버지께 가서 성령을 보내고 나면 이미 이 세상은 믿음 안에서 모든 죄 문제는 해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죄의 기준이 뭐냐? 행한 것이 죄의 기준이 아니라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죄의 기준이다. 죄에 대하여서라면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 게 죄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순간에 우리는 모든 자범죄나 모든 원죄에 대한 모든 것들은 깨끗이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해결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2절은 우리에게 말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마다 다시는 정죄함이 없나니 성령의 생명의 법이 너를 모든 죄에서 해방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한 우리는 다시 이제는 정죄받지 않는다. 죄인이라고 하죠. 왜 그러겠어요? 과거의 모든 것들은 이미 예수님이 다 해결했고 그 다음에 예수 믿고 난 이후에는 사실은 성경은 내가 자유를 가지고 예수 안에 일을 있으려고만 하면 죄 짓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죄를 짓지 않느냐? 성경이 그렇게 보증하고 있어요. 네? 요한일서 5장 18절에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다시는 범죄치 않는 줄 우리가 아나니 하나님께서 나신 자 그를 지키시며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한다. 즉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 예수님이 밖에서 우리를 다 방어해 주기 때문에 악한 마귀가 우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우리 인간에게는 자유의지라는 걸 주어서 아담과 범죄하기 전에도 사실은 하나님과 관계가 맺어져 있어서 마귀를 이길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해서 스스로 그가 마귀에게 속아서 선악과를 먹고 범죄함으로 죽을 자가 되는 것처럼 예수 믿고 거듭나서 모든 죄로부터 해방이 되었다 할지라도 내가 예수 안에 있었는데 예수 밖으로 나가버리면 또 죄를 질 수가 있고 그 죄 가운데도 용서받지 못할 죄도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성경에 보면 히브리서 6장 6절에 보면 사함받을 수 없는 죄가 나와 있어요. 어떤 죄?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죄. 그건 뭐냐? 사도행전 4장 10절인 것처럼 예수에는 다시 구원받을 이름이 없는데 예수 밖에도 구원이 있다고 말하는 소위 2004년 우리나라의 안타까운 조아무개 목사가 부처 안에서도 구원이 있다고 말한 그런 거는 절대 사함받을 수가 없어요. 성령의 은사도 맛보고 다 맛보고 난 뒤에 예수를 다시 십자가, 그런 죄만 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기 때문에 성령 시대에 우리가 예수 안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예수와 성령에 대한 믿음만 저버리고 산다고 한다면 정죄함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죄와 사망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된 존재가 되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마귀를 이기려면 마귀는 끊임없이 이렇게 죄에 대해서 정죄하지만 우리가 예수 안에서 구원받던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잘 아는 종교개혁자 루터가 모든 사람들이 바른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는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 바로 성경을 모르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가 앉아서 모든 사람이 성경을 볼 수 있도록 번역하고 있는데 마귀가 나타나서 말합니다. 루터야, 세상은 네가 참 대단한 신분지 알지만 나는 너 다 알아. 너도 죄 엄청 지었잖아. 이러이러이러 이런 죄 했잖아. 그러니까 루터가 맞다 맞다 맞다. 그런데 마지막에 루터가 요한일서 1장 9절을 뜬금면서 그는 미쁘시사 자기 죄를 자백하면 모든 죄에서 사하시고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신다. 그 말씀을 가지고 사탄아 물러가라 하고 잉크스탠드를 들고 집어 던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루터 신학교 졸업장에는 그 졸업장 밑바닥에 루터가 던진 잉크 자국을 심하게 놓고 거기다 졸업증명서를 쓴다고 그래요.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자는 하나님, 예수, 성령에 대해서만 부인하지 아니하면 예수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예수 이외에 구원이 있다고 하는 그런 불신앙만 없으면 우리는 다 용서받을 수 있고 용서받기 때문에 정죄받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시대가 되어지면 우리는 오직 죄의 기준이 행위의 기준이 아니라 믿음의 문제다. 불신앙의 죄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도 예수님께서 다 사하셨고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므로 비록 과실과 허물을 져도 그때그때 다 고백함으로 사함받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죄의 세력에게 간섭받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시대의 첫 번째 달라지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의에 대하여 예수님 시대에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행하는 이적을 보고 믿었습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이 믿어지지 않거든 내게서 나타난 일을 보고 믿어라 그랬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떤 게 의냐? 성령시대는 예수님은 이미 부활 승천하셔서 아버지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대신 성령을 보냈는데 예수님은 눈에 보이지만 성령은 안 보이잖아요. 예? 그때는 뭐가 의냐? 예수님 때는 보고 믿었지만 성령 시대에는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보는 시대다. 그래서 아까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보이지 않지만, 믿음이 보이지 않지만 그 믿고 먼저 행했더니 나타나더라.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17절로 20절도 믿는 자의 표적 5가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 내쫓고 새 방언 말하고 뱀을 짚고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고 병든 자 없으면 나으리라 하는 그 5가지 표적이 언제 나타나냐? 나가서 전파할새 나타나는 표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확증했다. 믿고 전파했더니 표적이 나타난 것이지 표적을 보고 믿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성령시대에는 보지 않고 믿고 행함으로 그것이 표적으로 나타나는 그걸 의로 여긴다. 아버지께서 안 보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중요한 것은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말씀을 믿고 성령의 도움받아서 행하면 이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성령시대 의는 보지 않고 믿음으로 이적을 경험하는 게 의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심판에 대하여 세상 임금이 심판받았다. 즉 세상 임금 마귀가 심판받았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모든 죄를 해결하기 전에는 마귀가 세상 임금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광야에서 40일 금식하고 난 뒤에 마귀가 세 번째 시험할 때 천하 영광을 보이면서 나에게 절하면 이것은 나에게 속한 것이니까 너에게 주겠다. 그럴 때 예수님이 그 말에 대해서 이의를 달지 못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제 세상 죄를 다 해결함으로 말미암아 마귀는 오늘 쫓겨난 임금이 됐어요. 쫓겨나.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땅에 40일 동안 계시다가 감람산에서 승천하시면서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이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나에게 주었다. 예수님 우리 구주와 임금이 된 지금 상황에서는 마귀는 더 이상 세상 임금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시대, 교회시대에는 예수 이름으로 얼마든지 마귀를 물질 수 있고 제압할 수 있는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만 있으면 바로 지금이 그런 시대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믿고 성령 받은 우리는 이제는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죄는 행위의 문제가 아니라 불신앙의 문제고, 의는 복음 있는 것을 보지 않고 믿는 게 의고, 그리고 이제는 마귀는 우리가 두려워할 존재가 아니라 싸워 이겨야 할 존재다. 승리는 우리에게 예수님으로 주어져 있다. 그러므로 사랑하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그 고통의 십자가 길을 통해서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다 대속하시고 오늘 우리가 그를 믿는 믿음 안에서 마귀를 이기고 살아갈 수 있는 이 은혜 권세를 우리가 아는 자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믿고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성령시대, 교회시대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주께서 이루신 모든 것들을 성령 안에서 에베소서 3장에서 약속한 것처럼 우리 생각하는 것이나 구하는 모든 것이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 예수 안에서 성령의 역사로 다 이름받는 승리와 축복의 삶을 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